여기 임자생분들은요, 예전 과거로 본다면 돈 때문에 너무 힘들었단 말이 나와요.
네.
금전손재살이 들어와 있어서 사람도 사람이지만 돈으로 치이는 수가 들어와 있었어요. 그리고 사람 너무 믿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
네. 음.
본인들은 안 믿는다 안 믿는다 하지만 뒤통수. 그리고 이 사람들이 좀 외길 인생?
네.
그러니까 말 그대로 일보종사 못하라는 사주팔자를 들고 계셨기 때문에 어, 한번 갔다가 오셨던 분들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뭐 사별을 하셨거나 예를 들어서 이제 혼자 어느 배우자가 있다 하더라도 그냥 홀로 된 느낌?
네. 음. 음.
이런 부분들이 많으셨어요. 쓸쓸한 부분들이 많으셨다. 고생 많으셨어요. 힘드셨죠.
음.
우울해하지 마시라고 얘기하세요. 삼재바람에 너무 치게 드셨었어요.
네.
그래서 힘들었을 거예요.
어.
많이 우울한 부분들도 분명히 있었고요.
음.
부동산, 뭔가 부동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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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동산 때문에 뭔가 힘들었던 부분들도 있으셨다는 얘기가 나오긴 하거든요. 뭐 개중에 그러시기 하겠지만, 그렇기 때문에 올 하반기, 을사년에 올 하반기 임자생이 여자분들 먼저 본다라고 한다 그러면요, 운기 자체는 나쁜 운기는 아니에요.
네. 네. 음.
근데 시국이 아주 그지 같죠?
음.
시국이 이, 이 나라 이 모양 이 꼴이 됐는데 어떻게 좋아질 수가 있겠어요.
네.
그래서 이거는 버티고 나가야 되는 부분들은 있지만 운기 자체는 나쁜 건 아니세요.
음.
그래갖고 금전의 손재는 있다 하지만 그래도 버텨나가는 힘은 갖고는 계시기 때문에 돈적으로 힘든 부분 조금씩 조금씩 내년 수부터는 조금씩 풀려나갈 수 있는 부분들은 있으니까요.
음. 네.